네, 정말 들어보니까 본선을 못 나가더라도 웅성이 시낭송 하나 듣는 걸로 그 한이 다 풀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순서로는 뭐가 있죠?
다음 순서는 이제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조별악기가 있는데요. 저희 조별악기는 1조부터 4조까지 순서대로 진행되고 1조에는 제가 리코더를 담당합니다.
1조 홍준 씨는 토토로 OST를 하죠?
토토로 OST 오프닝 곡인 산책을 합니다.
2조는 뭘 했었죠?
2조는 이제 타이타닉의 My Heart Will Go On, 정말 유명한 노래죠.
3조는 IU의 드라마, 그리고 저희 4조는 그 Lemon Tree를 해요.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다들?
그러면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여기 한자로 적혀 있는데 영석일조라고 적혀 있는데요. <laughs> 왜 원래 한자가 일석이조잖아요. 하나의 돌로 두 마리의 새를 잡는다는데 저희는 아무 돌 없이 그냥 새를 잡는, 그래서 1조기도 하고 해서 영석일조도 했고요. 네, 저희는 토토로 OST 산책을 골랐는데요. 이게 이제 오프닝 저희가 1조라서 맨 첫 번째로 하잖아요. 그래서 오프닝 곡으로 되게 잘 어울리고 산뜻한 분위기라서 골랐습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조 이름이 일석이조인데 1조가 영석 1조인데 무슨 사자성어인가 했더니 그건 줄 몰랐어요. 어쩌다 보니까 <laughs> 겹치게 됐는데 <laughs> 아무튼 저희가 준비한 곡은 타이타닉의 My Heart Will Go On이라는 곡인데요. 왜 이 곡을 준비하게 됐냐면 이제 약간 유명한 노래다 보니까 이제 노래가 나오는 것도 노래로 듣는 것도 그리고 반주로 듣는 것도 어느 쪽으로 들으나 아름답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 세대 분들과 그리고 저희 어린 애들까지 전부 즐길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돼서 즉 저희 조의 이름인 일석이조와 잘 맞는다고 생각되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애들이 악기가 바이올린이나 리코더나 다 처음 배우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 새로운 시도를 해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았는지. Attention.
텐션 다운. 저희 조는 이제 IU의 드라마라는 곡을 선정하게 됐는데요. 저희 조는 그 드라마 가사 중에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 듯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 곡을 선정하게 되었어요. 예쁘게 들어봐 주세요.
나도 한때는 그의 손을 잡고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다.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 우리 때때로 뚝섬 유원지에서 종골목골목에 예쁜 숫자 나를 휘청거리게 만든 추억 같은 대사들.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예쁘다는 말 들을 수 있을까? 하루 단 하루만 기회가 온다면 죽을 힘을 다해 빛나리.
Attention down. 저희가 선택한 곡은요, Lemon Tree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앞에 세 조가 너무나도 잘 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다 같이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고르게 됐습니다.
I'm sitting here in the boring room. I'm just another waste of the afternoon. I wish you got time but I've nothing to do. I'm hanging around in the book for you, but nothing ever happened. And I wonder, isolation is not good for me. Isolation, I don't want to see another lemon tree sitting around in a that's not joy. Maybe you hug and another toy and everything will happens. And you wonder, I wonder how, I wonder why. Yesterday talk about a blue, blue sky and all that I can see, just yellow lemon tree. Boom, boom, boom. I turn my head up and down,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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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around, and all that I can see, lemon tree. I wonder, wonder, I wonder how, I wonder why. Yesterday talk about the blue sky, and all that I can see, and all that I can see, and all that I can see, just yellow lemon tree.
Attention, out.